음,
육이칠 정책이 너무 강력해서 부동산 정말 끝난 거 아니냐 오해를 또 하고 계시는데요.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전체적인 관점에서 아무리 초강력 규제를 하더라도 부동산은 끝나지 않고요.
음.
그때부터 다시 재시작 버튼이 되는 겁니다. 마치 컴퓨터 재부팅하는 것처럼 부팅이 완료되는 그 시간, 그게 딱 규제를 발표한 후로부터 삼 개월 걸리거든요.
음.
삼 개월 뒤에 재부팅 완료되고 다시 재가동이 됐을 때는 결국에 상승세를 꺾을 수 없으니 다시 등합니다.
이, 삼 개월간은 약간 이제 변동이 있다가 체제에 모두 적응을 하게 되면 다시 안정화가 되면서 원래 상승 흐름이 이어져서 폭등이 예상된다라는 결론을 먼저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주담대 대출 한도가 육억이에요. 육억으로 제한한 이유는 뭘까요? 음.
기존 현행법상은 규제 범위가 없었습니다.
음. 음.
최대 한도가 육억 넘어갈 수도 있었고요. 소득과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육억 이상 충분히 가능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더 적은 돈을 가지고 내가 똘똘한 한 채의 매수를 할 수 있는, 또한 고가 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한 십억 이상, 무려 십오억 그 이상의 아파트를 충분한 담보대출 받고 매수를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젠 아무리 해도 예, 그래야 살 수 있는 그 매매값 총액 자체가 훨씬 다운이 된다는 거죠.
음. 음. 십억 언저리까지만. 네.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수요적인 측면에서 아무래도 이제 이론상 어, 이상의 아파트를 수요를 억제시킨 건데요.
음. 음.
이 억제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십억짜리 이상의 그 매수자는 대출을 안 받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현금만 가지고 매수를 하는 경우가 또 많다 보니까 앞으로 올라가는 게 멈추지 않다 보니까 이제 매물은 적어지고 나와 있는 매물이 호가, 갱신을 계속 뚫고 지나가다 보니까 남아있는 현금 부자들, 소수의 수요자가 그 적은 매물, 비싸게 나온 매물도 이제 매수를 하게 되는 오히려 부작용이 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 있는 사람들의 잔치가 벌어지는 경우가 더 커지고, 또 그와 반대로 십억 이하 아파트의 수요를 더 바꾸겠다는 거죠.
바꾸겠다는 의미가?
지금은 십억 이상의 수요층들이 굉장히 두터운데 십억 이하 아파트의 그 매수 수요층들을 굉장히 높이겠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풍선 효과 아니에요?
맞죠? 그러니까 이 부동산 가격이 폭등이 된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규제를 하면 할수록 부작용이 생기는 거고요. 규제를 하지 않고 그냥 멀뚱멀뚱 쳐다만 봐도 가격은 오히려 안정화가 됩니다.
두 번째 규제는 주담대 시 이제 전입 의무인데 육 개월 내 전입을 반드시 해야 된다.
실거주 일 주택 비과세 받으실 분들, 갈아타기 하실 분들한테 굉장히 안 좋은 조건입니다.
음, 음, 음. 음.
보통 내가 종전주택을 팔고 아파트를 매수하는 경우도 있는데 상당수가 내 집을 팔지 않고 두 번째 집을 먼저 계약을 한다는 거죠.
음. 음.
삼 년 내에 팔면 되니까 여유, 여유 있게 매도 계획을 이렇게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음.
시장을 매끄럽게 흘러가게끔 놔둬야 되는데 만약에 육 개월 내에 팔지 못하고 전입하지 못한다고 한다는 것은 주담대 회수가 되죠.
어떻게 되죠? 음.
위약금 다 날려먹는 거죠.
음. 이거 너무 강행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자, 어쨌든 규제는 시작이 됐습니다.
예.
오늘부터 적용이 돼 있어서 유예 기간이 없고요. 당연히 소급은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 이전 계약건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는다.
세 번째가 전세대출 제한인데 어떤 내용이냐면 전세 세입자 대출을, 어, 소유권 바뀌면서 대출이 일어나면 회수해요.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금지라는 명칭인데 집주인이 바뀌어버리면서 전세대출이 일어나면 집주인 소유권 이전됐기 때문에 회수한다.
예. 보통 이제 어, 전세를 끼고 이제 사는 경우에는 매매와 전세 잔금 같은 날에 하거든요.
네. 근데 금지시킨 거죠?
근데 그거를 어, 금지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면 전세자금 대출을 회수하고 막겠다는 건데요.
음.
그렇다는 것은 동시 진행 자체가 불가능하게 하는 것이고, 전세 잔금일로부터 삼 개월 뒤에 소유권 이전을 허용하겠다는 겁니다.
음. 음.
잔금하고 나서 삼 개월 이내 소유권 변동 금지예요.
그러면 삼 개월 이후 잔금을 치르면 되는 부분인가요? 아, 그러면 이거는 시, 시기만 조정하면 되는 부분이네요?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잔금을 치고 며칠 뒤에 잔금을 치는 것은 그렇게 해왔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삼 개월로 딱 기간이 정해지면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 음. 당사자들 세 분이 일정을 잘 맞춰야겠네요.
네.
삼 개월 이내에 소유권 이전만 되지 않으면 갭 투자는 여전히 가능한 상황은 맞다. 좋습니다.
그리고 뭐 전세 껴져 있는 거 사는 게 지금까지는 전세 껴져 있는 매물이 잘 안 팔리기도 했는데 앞으로는 전세 낀 매물이 더 이제 잘 팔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네. 어, 그죠. 예. 어. 음. 그렇게 보면은 투자 그 금액이 조금 높아질 수는 있겠어요. 매매와 전세가의 갭이 아무래도 신규 계약을 맺으면서 지금 전세난에 더불어서 조금은 상승 여지가 있었는데 그 부분이 계약의 일정 맞추는 부분 때문에 힘들어진다고 하고 기존에 전세 들어가 있는 매물에 대해서 갭 투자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투자 금액이 좀 높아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새로운 전세를 일으키기 전까지는 그 과도기에는 투자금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 유지가 되겠죠.
아, 그렇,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불리한, 불리한 부분일 수 있는 거네요.
네, 기,
자, 네 번째는 유주택자, 이미 주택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추가 주택 구입할 때 엘티브이가 적용이 안 돼요.
예. 예.
주택이 있는 사람은 두 번째 주택 할 때 주택담보대출이 안 되는 거예요. 맞나요?
맞았어.
아, 그럼 이거는 뭐 설명을 드릴 게 없네요. 이미 있-, 한 채라도 있다면 현금이 있어야 돼요.
완 다주택자를 활성화시켜야 주거 안전에 이바지를 할 수가 있는데 다주택자가
주담대가 안 됩니다. 거기엔 좀 역행하는 것 같고요. 이번 규제가 목적이 뭡니까? 집값 안정 아닐까요?
예, 그리고
그러면 이 네 번째, 네 번째 정책은 그 부분에서는 조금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세요.
지금 아홉 가지 규제 정책을 내놨는데요.
어, 그, 음,
이 아홉 가지 정책 모두 하나부터 열 가지 전부 다 부동산 가격을 폭발시켜버릴 수 있는 부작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규제를 했다는 겁니다.
음. 자, 이제 다섯 번째 볼게요. 생애 최초 엘티브이를 칠십 퍼센트로 줄였어요. 매수하는 일반 소시민이라고 할까요?
네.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뭐 급지가 내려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좀 당황스러운 부분이 됐어요.
네.
또 당장 적용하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자녀 계획도 있었고 직장 계획도 있었고 이전 계획도 있었고 이런 분들은 좀 피해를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선의의 피해가 더 발생할 것 같아요. 근데 그럼 이 다섯 번째 정책은 이거 역시 효과가 없다는 말씀이시죠? 뭐 이미 결론을 내려주셔가지고요. 바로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영향은, 영향만 간단하게 볼게요. 주담대 만기 제한, 아, 이것도 지금 상환 부담이 커지겠는데요. 뭐 사십 년, 오십 년 혹은 뭐 은행에 따라서 뭐 최장 오십 년도 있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최대 삼십 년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그 비율이 변경되겠죠.
네.
당연히.
그러니까 이제 최대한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갑자기? 여섯 번째 거는 제가 좀 나쁘게 생각을 하면 하나의 주택을 가지고도 물가 상승을 모두 다 적용받을 수 있는 자산을 가지는 거에 있어서 사다리가 하나 부러졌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뭐 그것도 맞고요.
가능성이 좀 많이 낮아졌다.
입장에서는 또 주거 안정을 목적으로 하니까 수요를 억제하는 측면이 될 수도 있어 부작용을 낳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음. 음.